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육이에 물을 줄 거예요. 라온이는 저기 가가지고 지금 까리고추를 뭐예요? 아, 그거 말고 딴 거 더 긴 거.
이거?
아, 네, 그게 까리고추예요.
이건?
그거는 제가 물 줄 다육이.
물 주면 안 돼?
네, 다육이는 제가 줄 거라 가지고 주면 안 돼요. 잠깐만 이거 바닥에 두고. 자, 잠깐만 가주실래요? 물을 줘야 돼가지고.
나 줬어요.
네, 그러면 가보세요.
다치겠어.
네.
잘 자라.
여기
잘 자라라.
다육이가 있거든요.
언니, 그런데 이건 왜 놔줬어?
이렇게
언니, 그런데 이거 왜 놔놨어?
아, 네. 그거는 이거 꾸며주는 거예요. 이 다육이에 이렇게였어요, 원래. 자, 그러면 다육이에 물을 줘볼게요.
근데 떼줬어? 아니, 근데 떼줬어?
아, 네.
그래서 이렇게 놔는 거야? 이렇게 놔둔 거야?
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, 그치? 너무, 너무 많진 않네. 꽈리고추에 조금만 줄게요.
줬는데?
더 줘도 돼요.
나도 더 줄래. 언니, 이것도 줘도 되나?
아, 근데 그건 많이 주면 안 돼가지고 딱 한 번만 줘야 돼요.
나도?
응. 난 조금만 줘. 1 끝이야.
잠깐만, 안 뿌렸어.
자, 기회는 한 번. 끝이야! 더 주면 안 돼. 네, 그러면 오늘의 다육이 물주기 끝. 안녕.